안녕하세요. 코인에이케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래비티 코인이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기록했었던 이 육십육 원 가격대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하고 아직 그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한 어, 기간 조정 중인 상황인데요. 이 상단 라인들을 돌파했을 경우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할지, 그리고 이 박스권 기간이 지속된다면 어디까지 조정받았을 때 재공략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분석해 드릴 거니까 신규 진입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과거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추가 매수 관점에서 그리고 반등 시 돌파 시 이제 목표가 관점에서 오늘 분석 내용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본격적인 그래비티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잡아드리는 코인들도 있지만 소통방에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고 있고, 더그래프 코인의 사례를 보면 과거 사례 어떻게 됐냐면 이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베팅 이틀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 다시 한번 이백팔십 원까지 찍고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됩니다 가이드 드려서 또 하루 만에 약 십삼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삼백육십만 원, 여기서는 에, 뭐 이백만 원 이상 이백육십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주기적으로 이런 파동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삼백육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한 달에 열 번만 진행하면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이상 단타 수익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팔월 십육일 이제 오만 육천 불 저점 한번 찍고 육만 불까지 가격 회복이 나왔는데, 자, 여기를 강하게 이제 돌파하는 그림보다는 어, 살짝 한 번 더 조정받는 듯한 모습, 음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오만 육천 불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지 여부를 이번 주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위로는 육만 불 저항대를 뚫어내면 그 다음 저항대 육만 삼천, 육만 육천 불까지 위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비트가 음봉 맞으면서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거래량 터진 캔들 이전의 밑꼬리 캔들인 오십일 원과 그 이전의 저점 자리들 사십팔 원짜리가 일단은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예상 가격이 되겠고요. 자, 이 구간을 이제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면서 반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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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했기 때문에 이제 오십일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사십팔 원 손절 잡고 저점 베팅 가능하다. 눌림목 활용해서 물량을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팔월 육일, 팔월 오일 폭락장에서의 저점이 대략 삼십팔, 삼십팔 점 오 원 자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그래비티코인 자, 기간 조정 자리 박스권 지지선 목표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밑으로 눌림목 오십일 원 매수 관점, 손절가 사십팔 원, 자, 이제 마지노선 삼십팔 점 오 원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눌렀다 반등하는 타이밍 잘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이탈하면 저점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재공략 기회 잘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는 오십일 원짜리가 강력한 지지선이긴 하나, 네, 그 이후에 거래량 터진 자리가 오십오 원, 그리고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뭐 대략 오십육 원 뭐 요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자 오십오 원과 오십육 원짜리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거래량과 매수세가 유입됐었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 단기 지지선 오십오, 오십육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위로 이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브리핑 드릴 건데, 최근에 만들어진 이 단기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우면, 자, 단기적으로는 이제 육십사, 육십육 돌파 여부를 확인하자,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 가격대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조정받고요. 또 저항받고 조정, 저항받고 조정. 지금 벌써 네 번째 조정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조정받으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근데 이제 만약에 거래량 수반하면서 이 저항대를 뚫어낸다면 그때는 이제 추가 목표가 전략 칠십이 원, 그 다음 약 팔십오 원, 그 다음 약 구십칠 원에서 약 백오 원 수준까지 예, 상방 열려 있으니까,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에 저점 자리를 깨면서 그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데, 저점이 높아져 나가면서 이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위로 목표가 육십사, 육십육, 칠십이, 팔십오, 백오 원 이렇게 이제 어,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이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어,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저점 부근에서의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게이머 코인 약 천삼백 퍼센트가량의 폭등, 그리고 세이코인 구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스타코인 이십 퍼센트 단타, 이렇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정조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수익 챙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함께 공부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